안녕하세요. 프로토소설가입니다. 승무패 7회차 챔피언스리그 분석을 위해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저번 회차는 좀 아쉬웠죠. 예, 좀 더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맨유랑 아스날 경기에 대한 확신감에 대해서, 그러니까 맨유와 아스날 경기를 왜 그렇게 했냐 근거를 궁금하실 것 같은데, 설명은 드렸지만 좀 더 세밀하게 이야기해드리면 <laughs> 이게 제가 계속 아스날을 불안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예. 수치를 보시면 맨체스터 리그에서 이제 세부 공격 지표죠. 매번 이제 리포트마다 나가는 건데 세부 공격 지표를 보면 맨시티가 우승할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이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 오픈 플레이, 지공 능력이라 그러잖아요. 이게 그 팀의 순 공격력이거든요. 예, 축구를 해가지고 정상적인 축구를 해가지고 골을 넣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이 능력이 가장, 이게 거의 모든 공격이 80% 이상이 90% 가까이가, 그러니까 80에서 85%가 플레이 시간 80에서 85%가 이 오픈 플레이 상황입니다. 나머지가 이제 뭐 세트피스, 페널티 이런 거죠. 대부분의 시간 오픈 플레이예요. 오픈 플레이에서 골을 많이 넣는 팀이 공격을 잘하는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맨시티가 1등이에요. 비율도 딱 맨시티 비율이 이상적인 비율입니다. 이 비율을 따라가요. 최근에 우승했던 팀들 보면 그 이상적인 비율을 따라갑니다. 여기 보시면 맨유가 이 수치가 최근에 올라갔어요. 아스톤 빌라도 초반에 뭐 바닥에 있다가 7경기째부터인가 올라갔죠. 저는 이 매 라운드 이 세부 수치, 그러니까 이 변화를 그래프로 계속 보거든요. 제가 너무 많은 자료를 이렇게 다 집어넣으면 시간도 길어지고 자료양도 많아져가지고 그러니까 디테일한 자료 부분은 다 생략하고 이렇게 요즘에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는데, 보시면 아스널은 오픈 플레이에서 20골밖에 못 넣었어요. 이 팀은 극단적으로 딸깍 수비가 좋잖아요. 딸깍으로 경기를 하는 겁니다. 이것도 마갈량이스 없을 때는 수치가 안 올라요. 마갈량이스가 워낙 키 크고 힘도 좋고 등치도 좋고 이러니까 힘으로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가지고 100분 활용해가지고 세트피스를 만드는 겁니다. 뭐 세트피스 전술을 뭐 어떻게 하네, 뭐 이쪽으로 뭐 공을 차주는데 있다가 골로 뛰어들어가지고 골, 아스날 세트피스의 핵심은 골키퍼를 3명에서 4명 사이 선수가 가로막고 밀어내면서 그 공간을 만들어내는 거지, 그 뭐 거기 볼 차줄 때 순간적으로 뛰어들어가는 아닙니다. 이게 미식 축구에서는 반칙이 아니거든요. 축구에서는 사실 이거 반칙이에요. 이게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이렇게 안 해요. 아스날 보시면 아시겠지만 챔피언스 리그 보실래요? 1등이잖아요, 지금. 챔피언스 리그 1등인데 보시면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지공이 낮고 세트피스가 5골이나 돼서 세트피스 역시 1등입니다. 아, 2등입니다. 리버풀이 1등이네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 비율이 정상적이에요, 여기는. 아스날은 수비가 좋기 때문에 이 정도 비율로도 1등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축구 1등 하면 돼요. 수비가 압도적으로 좋거든. 근데 리그에서 왜 저러냐? 반칙을 안 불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는 프리미어리그가 지네 꼰대로 프리미어리그가 챔피언스 리그나 유로파리그 우승권까지 팀을 제일 많이 보냅니다. 근데 왜 떨어지냐? 이 파울을 부는 이 갭 차이가 다른 리그랑 너무 커가지고 애들이 거기 관성, 리그를 38경기나 하잖아요. 거기에 이제 맞추다 보니까 그 버릇이 결정적인 순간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억제하면서 하려니까 안 되는 겁니다. 심판이 좀 관대한 심판을 만나면 성적이 잘 나오고 빡빡하게 부는 애들 만나면 답이 없는 거예요. 심판을 한다니까요. 이게 강팀이 될 수 없어요. 왜 아스날 진짜 선수들도 좋고 진짜 와, 압도적, 답답해 진짜 볼 때마다. 아니 아스날 돈도 진짜 많이 썼거든요. 그냥 대충 들어도 돈 많이 쓴 거 아시잖아요. 근데 우승컵 하나 들었어요, 하나. 그것도 아르테타 시작할 때 하나 들었어요. FA컵. 그것 발로 지금까지 온 겁니다. 하나도 못 들어도. 물론 리그는 못 들지. 왜 맨시티가 있으니까. 다른 거는 들어야 될 거예요. 다른 거. 맨시티가 잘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정석적인 축구를 해가지고 골을 넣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맨시티의 우승을 가장 높게 보는 겁니다. 이 수치는 다른 리그, 어떤 리그의 그 1위를 보고 우승팀을 봐도 이 수치가 거의 다 1등이에요. 이게 핵심적인 겁니다, 진짜.
한번 보면, 자, 라리가 1등, 바르셀로나 1등이죠. 압도적으로 골을 많이 넣어요, 이렇게. 이 보면 상위에 있는 팀들은 다 이게 높아요. 바르셀로나는 압도적이기 때문에 수치가 그냥 골도 압도적으로 많이 넣죠. 높아요, 그냥. 이게 높은 게 정상이에요, 이게. 이게 딸깍이 잘하는 팀이 순위가 높은 팀이 없어. 거의 중위권 팀이에요, 딸깍은. 이걸로 골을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딸깍에 의존하는 거예요. 세리에 A도 보시면 인테르가 1등이에요. 인테르가 축구 제일 잘하잖아요, 세리에 뭐. 딱 보면 제일 잘하잖아. 그러니까 얘가 1등인 거예요. 수치가 압도적이잖아요. 꼬모가 올 시즌 잘한다 잘한다 이야기 많이 듣죠. 이 수치가 높잖아. 볼로냐 올 시즌 잘한다 얘기 많이 듣죠. 이 수치가 이 수치로 보면 돼요. 이 시즌이 흘러갔잖아요, 지금. 지금부터는 이 수치가 절대적인 지표입니다. 여기 뭐 슈투트가르트 감독 잘한다 잘한다 이야기 많이 듣는데 보세요. 이 수치가 높잖아요. 이게 정상적인 우승팀의 기본 조건이 이거에 반기를 든 거예요. 반기를. 딸깍으로 우승해 보겠다. 그러니까 계속 쳐지는 거예요. 계속 한 번씩 압도적으로 나가다가 딸깍이 아니라 정상적인 축구를 해라. 하려면 저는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쓸데없는 얘기. 그래서 제가 아스날을 계속 이렇게 한번 꼬아 보는 겁니다. 예. 이 팀은 맨유 정상적인 축구로 하니까 맨유 3골 다 정상적인 축구 골로 넣었잖아요. 필드골을 넣어, 필드골을. 딸깍을 하지 말고. 자, 그 얘기를 하고 싶었고요. 아, 쓸데없는 얘기였습니다. 아, 제가 할 얘기 많은데 지금 쓸데없는 얘기를 지금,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바로 넘어가요. 챔스. 챔스 이제 league phase인데 혼돈의 league phase죠. 순위를 잠깐 보시면 뭐 다시 이야기 나오겠지만 종합적으로 한번 살짝 보고 넘어갈게요. 보시면 아스널이 1등이에요. 2실점밖에 안 했어요. 7경기. 와, 진짜. 그러니까 이런 비율이 나오는, 그냥 이 비율로 보면 얘가 1등이 맞는데 세부 지표를 보면 이게 아니라는 거지. 바이에른 뮌헨은 정상적인 축구를 해가지고 저 수치를 만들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 정상적인 축구를 하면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문제예요. 예. 아, 파리 생제르맹은 실점이 많았죠. 예. 파리 생제르맹은 올 시즌 조금 살짝 조금 그런데 근데 수비가 아니라 그 부상 선수가 많아요, 지금.
지금 뭐 선수들이 이제 대가리가 커져가지고 자기 이제 주전시켜달라는 애들도 많고 이래가지고 감독이 조금 머리가 아픈 상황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키워놨더니만 애들이 이제 <laughs> 다 죽는 거죠. 그렇다는 거고. 자, 이제 가도록 하기. 순위에서 봐야 될 거는 아스널이 지금 제 생각에는 아마 이진을 낼 것 같은데 안 낼 수도 있어요. 이 또 <laughs> 아스널 또 이상하자 또. 안 낼 수, 그거 봐야 돼. 예, 봐야 되고 뮌헨은 이진 내도 될 것 같은데 뮌헨도 살짝 걱정입니다. 네. 하여간 자, 분데스리가에서 뮌헨이 지금 너무 이렇게 잘 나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8점 차이밖에 안 납니다. 8점 차이라는 건 언제든지 뒤집어질 수 있는 차이죠. 예. 물론 그러기에 너무 이렇게 수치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로테를 돌리는 게 정상인데 로테 돌리려고 그래도 선수가 없어요. 선수 지금 챔피언스 리그 명단에 몇 명을 집어넣어놨는지 모르겠는데 선수가 없고 바꿀 수 있는 명단 그 몇 명이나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제 생각에 뉴스를 돌려도 상관없는 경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뮌헨이 그럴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선수 부상을 너무 많이 당했거든요. 네. 그렇다는 거고. 자, 그래가지고 챔피언스 리그 전체로 보면 득점이 엄청 올랐습니다. 예. 리그 페이지 도입 이제 2년 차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골이 엄청 많이 터지죠. 이거는 이제 무승부 전략, 예전에는 원정 가서 비기고 홈에서 이기자는 전략이 있었어요. 네 팀씩 묶어가지고 홈 and away 할 때 지금 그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같은 티어에 두 팀씩 만나거든요. 각 티어마다 두 팀씩 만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티어의 두 팀을 만날 수 있고 위에 티어 두 팀을 만날 수 있고 아래 티어의 두 팀을 만날 수 있는데 홈 어웨이 팀이 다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무승부보다 승패로 결정을 짓습니다. 그게 제일 커요. 그러다 보니까 공격적으로 비판하게 되고 공격적이다 보니까 득점이 많이 납니다. 상당히 높은 수치입니다. 3.94라는 건. 물론 뭐 약팀이 양악되는 경우도 있지만 의외로 양악보다는 그냥 치고받는 경기 상당히 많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스널이랑 뮌헨은 이제 끝났어요. 끝났는데 이 얘네가 로테를 안 돌릴 가능성이 있다는 의구심이, 아스널은 진짜 모르겠고 왜 그러는지, 뮌헨은 지금 선수 부상을 많이 당해서 못 돌릴 수 있어요. 그 외에 이제 안정적인 이제 마드리드, 리버풀, 토트넘도 상당히 안정적인 상태입니다.
근데 13점에 지금 그룹이 묶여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걸려 있고 또 여기 커트라인에 걸린 팀들의 이름값이 좀 커요. 이게 탈락 확정 비야레알, 슬라비아 프라하 등 4팀. 요걸 다 기준으로 이제 잘라가지고 이제 분석을 할 겁니다. 압도적인 퍼포먼스에 이제 레알 마드리드보다는 이제 아스날이고요. 이제 레알 마드리드도 이제 잘하고 있습니다. 6대1로 이기면서 그러니까 레알은 제 생각에는 전에도 그렇게 생각하긴 했지만 이제 좀 확고해졌습니다. 레알은 그냥 선수들 니네 뛰고 싶은 대로 뛰어 하고 그냥 놔두는 게 최고인 것 같아. 예. 오히려 그러면 퍼포먼스가 더 올라. 워낙 잘하는 애들을 많이 모아놨으니까. 큰 그림만 그려주고 뛰어라. 그러니까 포메이션만 정해주고 4-2-3-1이면 4-2-3-1 정해 뛰어라. <laughs> 뭐 하지 말고 그냥 뛰어. 지쳤어? 바꿔줄게. 이게 다인, 예, 팀이 돼버린 것 같아, 진짜. 뭐 이런, 워낙 돈을 많이 썼으니까, 선수 영입에. 예. 비니시우스가 감독을 잘라내는 게 어쩌면 이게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레알이 우승했을 때는 감독의 영향력이 컸을 때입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레알은 우승까지는 모르겠다. 예, 그거 지켜보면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맨시티가 보데한테 졌죠. 예, 저기, 이게 날씨까지 보면서 확인해 드렸는데, 예. 날씨는, 예보가 아직 안 올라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보는, 2부나 3부에서, 예, 회원용에서 이제 올라갈 것 같습니다. 하고, 뭐, 그 외에 이제 승점, 13점에 지금 너무 많이 몰려 있어가지고, 득실을 봐야 됩니다. 득실을. 근데 득실까지 볼 필요 없을 것 같은데, 8등에 걸리는 건 득실이 걸릴 것 같아요. 뉴캐슬이 PSG 만나거든요. 두 팀이 비기면 14, 14 되는데 14로 될 것 같긴 한데 좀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 13이 너무 많아가지고 13이 다 따로 만나거든요. 예. 그게 해요. 해가지고 맨시티가 11등이잖아. 여기 8등 밑으로 떨어지면 바르셀로나, 맨시티, 아틀레티코, 아탈란타 이런 팀들을 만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진짜 풀로 합니다. 풀로. 풀로 하기 때문에 기대해봐도 좋다. 새로운 스타들이라 그랬는데 뭐 새로운 스타들도 다 그 스타들입니다. 예. 그리고 뭐 6개 구단의 명가 암이라 그랬는데 암도 11등이에요. 암도 11등이에요. 예.
그리고 뭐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 아 바르클리아 뭐 바르셀로나라고, 아 진짜 독일, 예, 눈치쳐 뭐야, 아 이거 바꿔야겠다. 예. 좀 이상하죠. 예. 아 진짜 이거 잘못된 겁니다. 이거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명의 라운드에 이제 뉴캐슬 이기면 16강, PSG도 이기면 16강. 예. 무승부 되면 위험해요. 네, 위험합니다. 자, 이제 역대급 이제 보면 뭐 대충 이렇다. PSV 나폴리, 인테르, 자, 커트라인 걸려 있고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 이번 회차도 상당히 어려워요. 제가 보기에 이번 회차도 엄청난 폭풍이 몰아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씨도 봐야 되지만 홈 경기가 어느 팀인지 봐야 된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늦었는데 빨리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아스날 얘기하다가 진짜, 아, 지금 그게 올라왔어요. 이제 재무제표가 올라왔거든요. 재무제표. 그 프리미어리그, 라리가 뭐 이런 팀들이 이제 그 세계 유수의 회사들한테 맡겨가지고 이제 그 재무제표, 그러니까 회계를 하는데 그 표가 이제 올라왔어요. 원래 공개를 해야 되거든요. 공개를 해야 되는데 왔는데 와, 돈을 진짜 많이 벌더라고. 와, 축구팀이 이렇게 많이 벌어도 돼? 할 정도로, 예, 많이 버는데 솔직히 미국에 가면 더 많이 벌어요. 그 팀들은 더 많이 버는데 미국 빼고는 프리미어리그가 압도적으로 많이 벌어요. 미국 빼고 프리미어리그. 미국은 그 천에 천 다른 세상이고 거기는 뭐 거기 뭐 거의 뭐 8만 불 가까이 되잖아요. 3억 4천만의 인구가 평균 GDP가 8만 불이니까 거기는 뭐 천에 천이고 거기는 따로 떨어져서 봐야 되고 진짜 대단하게 많이 벌더만요. 예. 그 얘기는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 만들어 보고 싶은데, 감독 술로 잘리면 안 되는데. 4명을 찍었는데 4명이 다 잘리면, 진짜, 진짜 한 명이라도 남아야. 예. 자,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홈 가중치 두고 분석을 한 겁니다, 여러분. 저는 홈 가중치를 두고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 비아레알은 의미가 없죠. 던진다 보고. 비아레알은 던지고 레알 마드리드 경기했는데 졌죠. 아씨, 그거 바꿨어야 되는데, 진짜. <laughs> 아, 레알이다. 아, 진짜. 리버풀, 에이, 진짜, 리버풀, 진짜. 아, 진짜, 리버풀 믿었는데. 아, 다른 분들도 같겠지만. 자, 졌죠. 그렇기 때문에 비야레알이 이 경기에 집중을 안 할, 그래도 집중하면 안 돼요. 비야레알이 스쿼드가 얇습니다. 얇아가지고 여기에 하다가 리그 부러지면 리그에서 순위가 안 그래도 떨어졌거든요. 더 떨어지면 챔스 내년에 기대 못해요. 챔스 진출 자체가 중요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레버쿠젠한테 진다 보면 돼요. 이게. 도르트문트가 최근에 상승세고 인테르가 1tier, 2tier 팀들을 만나 성적이 안 좋아요. 원정에서. 그 인테르가 이긴다고 해가지고 물론 뭐 인테르가 이기면 15점으로 안정권에 들어가긴 합니다. 안정권 8등 안에 들어가긴 하는데 그렇다면 도르트문트가 11점에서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24등 안에는 드는데 이 앞에 잘한 맨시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아니면 뉴캐슬이라든지 재수없으면 토트넘 이런 팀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도르트문트도 on fire 할 거고요. 이 두 팀의 이제 홈 경기력을 생각했을 때 기본적으로 도르트문트 홈 경기력이 좋아요. 홈 경기력이 좋고 강팀을 상대로 지금 A 처음 만나는구나. 아, 인테르가 A네. 살짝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도르트문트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PSG 뉴캐슬은 이제 PSG의 가중치를 두고 분석해가지고 승을 줬고요. 그리고 프랑크푸르트 토트넘은, 프랑크푸르트는 현재 챔스 순위에서 이제 밑에가 있어요. 이겨도 진출을 못해요. 버리는 경기입니다. 이거를 토트넘이 따잇하냐 못하냐가 문제인데, 따먹을 수 있다 생각하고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 예. 근데 또 이 팀 또 작년에 또 유로파 8강전에 대한 그게 있어. 근데 또 다행히 또 그 또 원정 가서 토트넘이 이겼거든요. 그것까지 생각을 해. 솔직히 프랑크푸르트 원정은 너무 무서워요. 거기는 여기 서포터 자체가 너무 극악이라 가지고 진짜 짜증나는 서포터들 사고를 너무 많이 치거든요. 쟤네들은. 유럽 축구계의 3대 악 중에 하나입니다. 서포터가. 그렇기 때문에 걱정이긴 한데 이 런던 도련님들이 저기 가가지고 버텨낼 수 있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토트넘이 정시 파이터 아닙니까? 정시 파이터. 예, 리그는 못해도 예, 챔스는 잘한다. 이걸 믿고 한번 가보고요.
그래서 1번부터 6번 경기는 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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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트넘 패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자, 아틀레티코와 보데글림트가 이제 알레티 따뜻한 곳으로 갑니다. 예. 따뜻한 곳 마드리드에서 경기를 하고요. 최근 4경기 무패 행진이에요. 그리고 홈 2점의 압도적인 피지컬 우위, 피지컬도 좋아요, 아틀레티코가. 그리고 보데글림트는 뭐 맨시티를 3대 1로 꺾었지만 솔직히 그거는 이제 홈에다가 그 추운, 예, 북방의 그 기를 받아가서 그런 거고요. 운명적으로 보면 이제 아틀레티코는 승리 시는 이제 8위권 진입이 충분히 가능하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틀레티코는 16점이 되기 때문에 거의 뭐 8등 안에 드는 게 안정권입니다. 안정권인데 보데는 지면 보데가 요 밑에 있을 것 같은데, 보데 여기 있잖아. 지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보데가 수비 위주로 할 수 있어요. 도르트문트전처럼. 개인적으로 보데가 축구를 잘해요. 팀이 잘 만든다고. 축구를 잘합니다, 기본적으로. 아무리 홈이라도 맨시티를 3대1로 잡을 정도로 축구를 잘하고 체력이 만땅이에요, 지금. 이 솔직히 피지컬적으로 와꾸는 아틀레티코가 좋은 선수들이 많지만 뛸 수 있는 심폐기능력은 지금 보데 쪽이 훨씬 낫거든요. 거의 따뜻한 데로 가면 또 더 up이 돼요. 그게 조금 걱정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 이변 날 수 있다 생각하고요. 그리즈만은 부상으로 못 나옵니다. 예, 부상으로 못 나오고 핵심 변수를 보면 하우게가 조금 걱정이고, 몰리나가 털릴 수 있어요. 몰리나가 피지컬이 좋은 건 아니니까. 예. 그리고 얘네들이 좀 경기를 많이 뛰었다. 그게 문제예요. 제공권을 보면 이제 셰를루트부터 시작해서 히메네스, 비첼이 키가 크고요. 보대 수비진이 평균적으로 좀 키가 좀 짤막짤막합니다. 예. 짤막짤막한 게 문제고, 승자는 기본적으로 보면 아틀레티코가 유리합니다. 유리한 경기인데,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 아틀레티코가 진다고 해가지고 여기 있기 때문에 진다고 해가지고 여기 밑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 6까지 잘라야 되거든요. 6까지 잘라야 되는데 파포스, 아약스, 위뇽, 벤피카, 보데 요 정도인데 6까지 잘라야 되는데 진다고 해가지고 아틀레티코가 뭐 떨어지고 그러지 않아요. 3, 11이잖아요. 그래가지고 24등 안에는 안전빵으로 들어가니까 큰 문제는 없을 거다. 혹시 이변을 노리실 분들은 요거 한번 생각해 볼 필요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요. 예. 일단 요거까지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벤피카와 레알 마드리드 전쟁입니다. 운명의 리스본 전쟁인데, 생존의 벤피카. 벤피카의 감독은 무리뉴. 전 레알 감독. 레알 애들의 그 참상을 다 겪어본, 예, 감독. 알론소의 마음을 100분 이해하는 감독. 예, 그 감독이고요. 레알 마드리드는 자율축구, <laughs> 자율축구입니다. 예. 자율축구인데, 자, 벤피카가 살아날 수 있을까요? 벤피카가 살아날 수 있을까? 저는 궁금하긴 해요. 예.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알은 이기고 지고 큰 상관없이 아마, 여기 보시면 13점이 몇 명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인데 여기서 하나 빠지면 넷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넷이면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산술적으로 레알은 저도 어쩌면 8강 안에 들 가능성이 큽니다. 레알은 저도 8강 안에 들 가능성이 커요. 이기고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벤피카. 이기고도 잘하면 떨어질 수 있어요. 왜? 위에 7자와 8자가 다 이겨버리면, 근데 여기 걸려있는 팀들이 좀 있기 때문에 24등까지는 가능할 것 같긴 한데, 근데 이 성적으로 24등 안에 드는 건 좀 그렇죠. 예. 조제 무리뉴가 아주 판을 잘 짭니다. 예. 판을 잘 짜는데, 과연 어떤 판을, 레알을 잘 알아요, 기본적으로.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이 경기도 뭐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써놓긴 했지만, 레알의 이길 가능성이 제일 큽니다. 근데 벤피카가 홈에서 한번 잡은 적이 있거든요. 벤피카가 홈에서 한번 잡은 적이 있어요. 그게 조금 걱정이죠. 예. 벤피카가 레알을 홈에서, 벤피카가 레알이랑 만난 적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는데 한 번 이겼어. 한 번. 친선전에서. 몇 년 전이야, 저게. 14년 전이네. 14년 전이네요. 한 번 이겼어. 예. 그럴 때가 있었다. 레알 마드리드가 의외로 원정 경기가 조금 불안해요. 예. 조금 생각보다 불안합니다. 예. 지로나한테 비기기도 하고 리그에서. 물론 이거는 이제 다 건너뛰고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레알이 다시 자기 힘을 찾았다는 걸 분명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살짝. 그리고 벤피카가 솔직히 더 못하잖아요. 홈에서 정말 잘해, 벤피카 가만히 보면. 나폴리를 잡은 거에 좀 큰 의의를 둬야 될까요? 나폴리 경기 상당히 잘했거든요. 근데 나폴리가 또 최근에 또 많이 쳐져가지고 이게 좀 의문이. 솔직히 이 두 개 중에 하나가 삐끗한다 그러면 저는 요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보다는 이게 더 가능성이 커요. 아틀레티코가 그래도 위로 올라갈 욕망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보대가 솔직히 차라리 그냥 이 두 개를 다 <laughs> 사이좋게 무승부. 아가 1부는 이렇게 해가지고 기본 포메이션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할지 둘 중에 하나는 꼭 할 거예요. 네, 둘 중에 하나는 꼭 할 건데 뭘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도 선택에 맡기고요. 자, 무승부를 가셔도 되고 둘 중에 하나 분명히 이변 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 이렇게 보고요. 1부는 이렇게 마치고 이제 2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길어져서 죄송합니다.